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배열 수식의 원리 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저 개수였죠. 좀 전에는 예, 원리 또 일, 원리 이라고 쓰고요. 예, 원리를 뭐 깊게는 안 할 거예요. 그냥 단독 배열 수식까지만 제가 해드리면 나머지는 조건이 두 개라는 것은 아까 배운 것처럼, 좀 전에 배운 것처럼 하시면 되니까요. 이제 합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합에 대한 범위가 따로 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성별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성별과 점수를 이용해라고 되어 있겠죠. 예, 이렇게 하셔야 예, 하나가 더 들어가는 거죠. 개수일 때는 뭐 합범위가 필요 없는데 예, 성별과 학년을 이용하라. 이렇게요. 음. 그래서 원리는 한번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찬가지예요. 남에 대한 점수의 합이다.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쓰겠습니다. 예, 네가 내장함수예요. 남과 같냐. 예, 그리고 곱하기 뭘 해주냐. 이렇게 하면 이제 일로 참여할 거예요. true가 일, false가 영이죠. 예, 그래서 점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합계 범위를. 그러면 어차피 false가 되면은 영 곱하기 점수니까 없어지고 누구만 남게 되는 거죠. 예, true일 때 점수만 남으니까 그것을 다시 sum을 해서 예, 개수는 일을 해주지만 여기는 합범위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이 배열 수식의 원리다. 이게 합 배열 수식의 원리예요. 자, 그러면 배열로 한번 풀어볼게요. 는 가로 열고 덩어리를 가져오시면 되죠. 음. 그래서 남하고 이제 곱하기 일이 아닙니다. 점수 범위를 잡으면 예, true인 놈들만 살고 false는 다 죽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가로 안 치셔도 돼요. 예, 비교 연산식이 아니기 때문에 control shift enter로 마무리를 하면 이게 이제 배열로 저희가 처리를 한 거죠. 그래서 sum 안에 집어넣은 거고요. 한 번에 처리하면은 이제 sum 단독 배열 수식이다 그러시면은 이제 이렇게 하시고 덩어리를 가져오시면 돼요. 덩어리. 좀 전에 한 것처럼 남. 그리고 이제 곱하기 뭘 해줘요? true일 때 점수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영으로 만들자. 개수는 일을 만들었었죠. control shift enter 하면 이제 사백칠십구가 나오는 원리가 이게 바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sum 단독 합 배열 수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원리가 이해 가시나요? 음. 자, 그리고 만약에 sum if를 sum하고 if를 쓰라 그러면 이제 똑같아요. if도 이렇게 해가지고 네가 남과 같냐, 배열 비교 연산식을 쓰는 거죠. 예, 일반 내장함수 스타일이죠. 그리고 아까 개수일 때는 일을 줬는데 점수를 주세요. 그러면 참일 때 점수가 남고 거짓일 때는 점수가 영으로 false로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렇게 sum으로 하시면 결국 false를 계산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예, 합범위만 구해지는 거죠. 조건에 일치하는 그 점수만 남고 나머지는 없어지는 원리. 음, 배열로 한번 보여드리면, 음, 됐죠? if 덩어리를 불러오세요. 덩어리를 덩어리하고 남. 여기까지가 이제 비교 연산식이고요. 예, 참일 때 일을 불러왔었는데 이제 점수 범위를 잡아주면 덩어리 이게 이게 조건 덩어리 이게 합덩어리다 그렇게 얘기하죠. 뭐 평균이면 이제 평균 덩어리가 올 거고, 최대값이면 최대값 덩어리가 올 거고, 최소값이면 최소값, n번째 큰 값이면 이제 n번째 큰 값이 오겠죠. 이렇게 하고 컨트롤 shift enter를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예. 예. 자, 요거 원리죠. 이건 그냥 내장함수 스타일로 한 거고, 이건 배열로 처리를 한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따로따로 하지 말고 sum 안에 if를 같이 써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음, 합덩어리. 그래서 if 가로 닫고 sum 가로 닫고 컨트롤 shift enter로 마무리를 한다. 요게 이제 뭐예요? 이게 바로 이제 합 배열 수식이죠. 조건이 두 개일 때는 두 개를 해주시면 되고, 하나일 때는 저처럼 하나를 해주시면, 이해가시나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배열 수식의 원리를 뭐 뒤에 또 있죠. 합도 있고 뭐 평균도 있고 최대 최소 원리도 있는데, 예, 이러한 흐름으로 배열 수식을 좀 이해를 하시고 이제 구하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원리를 설명해 드렸지만 이런 원리를 설명하는 문제는 안 나오고요. 이제 어떤 부분이 나오는지는 제가 두 번째 강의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해가 가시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원리를 좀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예.